희귀 곰 지키기. <coughs> 야, 이거 <coughs> 시민 지키기 비슷한 것 같은데? 그 막 대통령 지키기 이런 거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맞고요. 아슬란네 서약 맵 추천한다고? 그걸 내가 왜 해야 되지? 죽고 싶은 건가? 그 맵을 왜 하지? 사무소 리페어! 사무소 리페어! 사무소 리페어! 야, 빨리 유닛 뽑아서 때려! 빨리, 빨리 유닛 뽑아서 패라, 이거. Suicide인가? Suicide라고 하기에는 나한테 안 꼽혔는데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슬란드 서약 그걸 왜 하냐니까? 그건 취향 맞는 애들 보고 하라고 해. 씨발, 밀리스펙이네. 근데 이거 다 테란인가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테란 고정인가? 고정이면 탱크 써야겠는데, 탱크. 아! 곰은 대체 역할이 뭐냐? 이제 여기서 업그레이드된 맵들은 이걸 런 하는 애들도 뭐 유닛 뽑을 수 있게 해주는데 스킬이 있다든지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존재 이유가 뭐냐 넌. 밀렵꾼 특수무장, 밀렵꾼 차, 지프차, 지프는 다 터졌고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갈색이 센스가 존나 좋았는데? 센스로 이거 리페어 해가지고 무난하게 되는 것 같은데? 진짜 센스 오졌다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노멀 밀렵꾼도 있군.
고스트 스펙 봐라. 체력 봐라, 체력. 데미지는 5 낮아졌지만. 이게 뭔 맵이야 이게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뭔 맵이야 이게. 곰새끼 아머는 255일 것 같은데? 이거 아머까지 없으면은 너무 툭 치면 뒤져가지고 아머는 있을 것 같은데? 이거 이렇게 안 막아두면은 좀 빡셀 거라. 아닌가? 밀려꾼으로 막으면 되나? <laughs> 씨발 우리 고스트가 3000이어가지고 스펙 그대로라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비전 끄지 마라. 갈색 비전 끄지 마라. 흰색도 끈 것 같은데 아닌가? 비전 왜 이러지? 아, 전장의 안개가 왜 이러지? 비전 끄지 마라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, 씨발, 탱크. 근데 왜 이게 검은색으로 나오냐? 이 흰색인 건가? 뭐지? 아, 나는 설마 이거 얘네들이랑 비전이 안 켜져 있나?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난 리빌버만 있는 듯? 맞네, 리빌버만 있는 거네. 그래가지고 안개가 있던 거고. 탱크가 이 체력이 5000이야! 방어력 5에. 씨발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밀려꾼들을 소탕했습니다. 곰은 살았습니다. 죽지 않는 지프차. 야, 씨발, 이재몬이 벌쳐도 밀려꾼 차네. 아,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진짜 엄청난 맵이다. GG.